안녕하세요. 오늘 또 밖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은행에 가야 돼요. 제 계좌를 없애고 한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근데 날씨가 진짜 좋아요. 한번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줄을 서 있나 봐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은행에 한참 기다리다가 겨우 차례가 돼가지고 계좌를 지웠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던 돈은 다 빼냈고 이제 뭐를 할 거냐. 날씨가 좋아서 좀 걷다가 바다를 좀 보고 가려고요. 아야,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주 하늘이 푸릇푸릇하네요. 바다까지 한번 가볼게요. 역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1.5km 정도 걸어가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하지만 오랜만에 걸으니 아주 기분이 좋네요. 어제보다는 따뜻하게 입고 나와서 그렇게 춥진 않아요. 나도 이런 데 살고 싶어. 혹시 도시 체질인가? 아무튼 가고 있습니다. 간만에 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 지하철 들어가는 입구에서 헤매가지고. 탑시다. 역에 도착했고 이제 가볼게요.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유니온역에 와가지고 해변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바닷가라서 바람이 많이 불긴 하네요. 목을 보호해야 돼. 감기 들리죠? 바다랑 가까워지는 중입니다. 아까 살짝 봤는데 진짜 이뻐요. 가서 보여드릴게요. 우와, 도착했어요. 아, 갈매기 많은 거 봐. 진짜 이쁘다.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기 분홍색 파라솔 있는데. 우와, 바다다. 갈매기 진짜 많아. 대박이야. 진짜 예쁜데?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거야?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쁜데? 진짜 대박이야. 이런 데 마스크 쓰고 다니.
와, 진짜 예쁘다. 아, 이런 데는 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진짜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진짜 대박. 와, 진짜 오늘 오길 진짜 잘했다. 날씨가 너무 좋고, 와, 진짜 환상적입니다. 와, 어쩜 이래? 바다가. 너무 좋다. 아, 진짜 이렇게 예뻐도 될 일이야? 물 색깔 봐, 완전 푸릇푸릇한. 진짜 대박이에요. 아, 진짜 힐링, 힐링, 힐링 타임. 저 웃고 있어요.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서 한 몇 시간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좋다. 진짜 놀러 온 것 같아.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여기만 몇 번째 바라보고 있어요. 너무 한적해. 진짜 대박이야. 여기를 좀 산책을 해봐야겠습니다. 대박이에요. 와. 아, 진짜 마음이 뻥 뚫린다. 진짜. 그래도 가기 전에 이렇게 이쁜 거 보고 가서 다행이에요. 그쵸? 울지 마. 이렇게 이쁜 거 앞에서 왜 울어? 우는 건 내가 울어야 돼. 아, 진짜 대박이다. 저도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좋다. 오늘 날씨를 진짜 너무 잘 택했어. 여기를 좀 산책을 해보려고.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은 진짜 다 마스크 안 썼어요. 저만 썼어요. 벗고 싶지만 안 돼. 나는 살 거야. 나는 건강할 거야. 근데 안 가가지고 바다를 구경하고 싶은데 여기 앉으면 의자가 부서지거나 제 엉덩이가 부서지거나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걷고 있어요. 오늘 고추장찌개를 만들었는데 저도 양을 조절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주 엄청 많이 했더니 배가 불러요. 그래서 산책을 하려고요. 놀러 온 것처럼. 근데 그거 알아요? 저만 여기서 혼자 말하면서 걸어요. <laughs> 하지만 난 익숙하지. 누가 봐도 혼자 온 거 아닙니까? 나도 인생샷 남기고 싶은데 찍어줄 사람도 없고 마스크 쓰고 찍기도 뭐하고 간만에 힐링. 근데 여기는 따로 이렇게 막 막음이 안 돼 있어서 그냥 점프하면 바로 바다인데 누가 밀면 안 돼. 조심해야겠어. 계속 걸어요, 계속. 와. 근데 좀 뜬금없는데 여기 그거 타고 싶다. 오리배. <laughs> 오리는 많은데 오리배는 없네. 오리배 타고 저기 반대편까지 <laughs> 혼자 찍고 오고 싶다. 다리 운동하기. 하체 운동을 너무 안 해가지고. 오늘 여기 올라고 가디건까지 입었는데 이쁘게. 그럼 뭐해. 아! 젠장. 바람에 머리가 엉켰네? 괜찮아, 아무도 몰라. 좀 더 걸어볼게요. 아, 여기 아파트, 여기 콘도 진짜 좋겠다. 바로 앞에 바다야. 얼마나 좋아. 저 다음에 캐나다 올 일 있으면 콘도에서 살려고요. <laughs> 제가 거의 끝까지 걸었거든요? 근데 여기 벤치 있잖아요, 벤치. 벤치에 놓고 제 전신 사진을 찍으면 어떨까? 아, 나 여기 진짜 또 오고 싶다. 찍어볼까, 사진? 끝까지 걸었어요, 지금. <laughs> 여기 다 왔는데. 돌아가는 길은 또 얼마나 이쁘게요. 왜 나만 혼자 온 것 같지? 여기 분명히 사회적 거리두기 한다 그래가지고 2명 이상 같이 다니면 안 된다 했는데 저만 빼고 다 2명 이상 다녀요. 쳇. 이런 분위기예요, 이런 분위기. 슉슉슉. 다 뻥 뚫려있네. 절대 마스크를 벗지 않을 것입니다.
귀여워. 다들 여기서 앉아서 여유를 즐기고 있어요. 머리 봐. 이 머리 멋진데? 신세대 머리. 알파 K. 집에 가서 손 꼭꼭 닦고 씻고 밥 먹고 또 쉬렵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가디건을 입고 온 이유가 없는데. 여기 이 분홍색 파라솔 같은 게 진짜 예쁘게 나오나 봐요. 나는 못하니까 내 모자라도 되라. <laughs> 이제 갈 겁니다. 실컷 봤으니까. 안녕. 여기 슈가비치예요. 슈가비치. 안녕. 저 아쉽지만 가려고 합니다. 슈가비치 안녕. 다음에 또 보자. 삐까번쩍하네요. 여기도 예쁘다. 터널 속이에요, 터널 속. I'm scared. 무서워. 귀여워. 여기도 예쁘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제가 한 정거장을 걸어가고 있거든요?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저기 나 있다. 여기 건물이 다 이렇게 생겼네? 신기하구만. 계속 걷습니다. 계속 걸어요. 안녕. 없어 보이다. 계속 걸어요. 노스 쪽으로 갑니다. 위로 올라가야 돼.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있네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니었네? 공중전화였네? 힘들어. 킹. I'm the king. 핀치 방향으로 가서 저는 노스욕 센터에서 내려야 돼요. 이만큼이나 왔습니다. 그럼 타고 가볼게요. 또 열심히 집으로 가봅니다. 동네에 오니까 되게 익숙한 거 익숙해요. 참 신기해, 사람이 적응을 금방 하고. 곧 꽃이 피려는 것 같아요. 아직은 추운데 집으로 갑니다. 밤이 되니까 좀 쌀쌀해졌어요. 여기는 되게 한적해요. 보여요? 다시 걸어봅니다. 10분? 7분? 그 정도는 걸어가야 돼요. 지금 여기서. 오늘 간만에 진짜 많이 걸었네요. 좋다. 오랜만에 걸으니까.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바다도 보고 그러고 가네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평화로워요. 열심히 가봅니다. 가봐. 언제 마스크 없는 삶을 다시 살게 될까요, 저희는? 내 코와 입을 영상에 담지 못한다니. 진짜 이쁜 집이 많아요. 이런 집에 살면 좋겠죠? 넓고 마당도 있고. 하지만 단점은 나무로 지어져가지고 걸을 때마다 삐걱삐걱 소리가 나고 방음이 잘 안 돼요. 그게 좀 단점? 근데 뭐 차고지도 있고 좋죠. 가족들이랑 살면. 집에 거의 다 왔어요.
빨리 가서 씻어야겠다. 오늘도 재밌게 할 일 끝! 오랜만에 화장하니까 좀 날렵해 보이는군. 오늘 진짜 많이 걸었어요. 이거 먹고 씻고 나오려고요.